우리가 첫 주차에 한국이 일본의 영향을 받아서 일어난 도시 발전과 일본의 도시 계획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잖아. 그 내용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었던 리딩이었던 것 같아.
맞아. 이 책은 일본이 식민 지배를 통해 자신의 나라를 더 좋은 방향으로 도시계획을 이뤄나가고자 하는 내용이잖아. 어떻게 읽었어?
우리나라는 일본의 식민 지배를 당했던 나라라서 뭔가 감정적으로 책을 읽게 됐던 것 같아. 그래서 필자가 일본을 극도의 편집증과 분열증을 넘나든다.
음.
그리고 식민 지배 방식이 다소 폭력적이다. 라는 발언에 동감할 수 있었어.
맞아. 우리 이전에도 만주국에서 일본의 식민 지배를 당했다고 나와 있잖아. 나는 우리가 이 직접적인 대상은 아니지만 만주국의 이야기에서 동질감과 분노를 느꼈어.
그리고 책에 나와 있듯이 우리나라도 일본의 식민 지배를 받기 전에는 근대화의 물결이 시작했다고 하는데 일본의 지배로 그 발자취들이 다 가려진 것 같아서 좀 억울하기도 했던 것 같아.
음.
맞아. 특히 조선 총독부 얘기에서 많이 느낄 수 있었어. 조선의 심장부에 지은 조선 총독부를 보면서 우리나라는 일본의 도시개혁을 위한 실험자가 아니라 그 이상으로 나라를 장악하겠다는 일본의 영향력이 드러났던 것 같아.
음. 그리고 책에 보면 경복궁이라는 옛 왕조의 법궁을 관람객이 자유자재로 드나드는 행사장이 된 것이 실질적으로나 상징적으로나 시사하는 바가 매우 컸다고 하는데 나도 이 내용을 보면서 남의 나라 국권을 침탈하고도 모자라 그 심장부를 파괴한 만행이 절대 정당화될 수 없다고 생각했어.
또 우리나라가 결정적으로 모습이 변화한 건 시국 개소 사업이잖아. 제3자의 입장으로 본다면 교통이 월등히 원활해지고 도시의 가로가 변한 모습이 편하고 인상 깊었을 것 같기도 해.
근데 하지만 우리의 눈으로 본다면 일본의 지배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게 된 계기였던 것 같아. 책에 나온 것처럼 법률적, 행정적 장치를 모두 마련한 뒤에 차근차근 시구 개정 사업을 하여 가로망과 주변 경관을 더 나아가 새로운 근대 문명의 요소를 도입하는 기반으로 적극 활용되었으니까 무섭게 느껴지기도 했던 것 같아.
근데 어쩌면 우리나라의 빠른 발전이 일어난 건 일본의 식민 지배를 아예 무시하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 그치만 일본은 지배국을 안중에 두지 않고 자신들의 이익만 생각한 발전이므로 과정 속에서도 결과적으로도 우리에겐 폭력적인 발전이었다고 생각해.
음, 그렇다면 한국이 일본의 식민 지배가 없었다면 어떻게 성장했을까?
우리가 모더니즘 말고 어떠한 고유한 양식으로 성장했을지가 너무 궁금한데 절대 알 수 없을 거라는 것도 이면에서 생각하면 슬픈 것 같아.
그것을 추측하고 연구하는 것, 그리고 미래에 우리의 고유의 양식을 만들어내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숙제가 아닐까 싶어.
예이.